배고파요? 재밌어요? 재밌어요? 아 재밌어요. 스타키의 매직카를 타고 싶으면 언제든 찾아오세요. 아, 내 네, 타고 싶다. 시원해? 시원해? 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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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 보인다 <laughs> <laughs> 잘한다 손뼉치고 옳지 옳지 손뼉치자 아이 잘해요 아빠 일었죠 아빠 일었죠 엄마는? 아빠 일갔죠? 엄마 일었죠 엄마 일었죠 나이가 어? 나이가 레몬 무슨 색깔이었어요? 노란대 노란색 아빠가 아니에요 엄마 노란색은? 아니에요 그럼 초록색 또 맞아 오 색이 안 돼? 는 <laughs> 모르겠네. 나 여기는 모르겠네. 이건 뭐예요? 아고, 아고. 지나서가자왕가어 어. <목소리> 생일축하 하아네아쟤아가 아, 아, 쟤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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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아비디가이 음. 아버티. 고고고고고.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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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요 어? 아!

그치, 우리, 맛있는 거줘줘 가자. 히야야히야야 아, 쭈쭈. 베비 핑거, 베비 핑거, 왜? 아, 이리, 리 알았어. 알았어. 나 이거 놀러 가자. 집에서 안 놀아, 알겠어. 어서 나야가 뚜같쳐 키즈카페 가자 뚜같쳐 엄마 씻고 가자 엄마 씻고 나 이거 엄마 양치하고 있지? 씻고 키즈카페 가자 또.